기침 또는 발열이 있는 호흡기 유증상자와의 접촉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저는 오늘 엘에이로 갑니다. 아주 오랜만에 출국이라서 좀 설레는데 어, 이제 곧 탑승 준비가 시작돼서 게이트로 이동을 해보려고 해요. 오랜만에 저의 그 출국기 해외여행 브이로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도착했다네. 장하다 지우. 미국을 혼자 오다니 너무 피곤하고.
Lane, make a left turn left on South Figueroa Street, then turn left onto Wilshire Boulevard.
뭐였지? 오렌지, 오렌지 치킨?
치킨. 응. 시그니처.
이거는 아까 Eggs and Farm이었나?
Fresh Farms egg.
아, 어, 이거는 그냥 그거 베이글이네.
너 안 먹어도 돼. 이건 potato.
이렇게 세 개를 섞어 먹어. 내가 어, 거기, 어, 맞아.
아, 이거랑, 이거랑, 아, 이게 같이 한 번에?
응, 한 번에. 딱 먹어봐. 너무 맛있어.
입에 다 들어갈까?
어, 들어가.
아, 진짜?
사이즈 크기가 크긴 하지만.
아씨.
어, 같이 먹어도 돼, 같이 먹어도 돼.
음!
진짜 맛있지.
음!
이 맛은 전 세계에 이긴 적이 없다니까, 여기 말고.
뭐 치즈케이크 맛 되게 특이, 뭔가 약간
부드러운데 꾸덕하고, 음, 두 개가 다 있기가 힘들거든, 원래.
어, 너무 예쁘다. 여기는 어, 더 그로브라는 곳인데 이렇게 벌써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짠! 오, 더 그로브에 있는 대왕 트리. 이거는 나. 안개 봐, 안개.
이거 그, 그거라니까? 그 미스트란 영화 수준이라니까, 지금.
아.
근데 이런, 이런 영상이 여기 잡힌 게 있을까? 브이로그에?
<laughs> 새로운 브이로그지 뭐.
<laughs> 어, 이런 수준.
어, 홀푸즈 마켓. 장을 보러 갑니다. 오, 안개. 엄청 foggy해. 과일 코너. 이거 봐. 채광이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시간은 열 시 십오 분? 이제 일어나서 씻어봅니다. 너무 늦잠 잤어. 여자들은 왜 이렇게 필요한 게 많을까요? 제가 가져온 것들. 아빠가 넣어주는 계란.
네 시에 첫 끼를 먹네.
아, 아침도 안 먹었어?
이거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그래.
아우, 아침 나 밥 못 먹었잖아.
안녕, 쥬라기들. 엘에이 와가지고 제대로 이렇게 말하는 영상을 지금 처음 찍어보는 것 같아요. 너무 정신이 없었고, 아, 어제 왔는데 이틀 만에 완전 지쳐버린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또 좀 공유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어제 출국을 하면서 진짜 오랜만에 인천공항에 간 거잖아요. 거의 이 년 만에 간 건데, 인천공항에 간 김에 이제 면세점 쇼핑을 좀 했단 말이죠. 저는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은 좀 가지고 있는 게 많고 이미 쓰고 있는 것들이 다 있어서 그런 쪽으로는 보지 않고, 어, 오로지 목표는 하나, 샤넬이었습니다. 샤넬. 그래서 대단한 걸 구매를 한 건 아닌데요. 어차피 내국인 면세 한도가 오천 불이기 때문에 뭐 가방이나 이런 것들은 사기는 사실 힘들고요. 왜냐면 샤넬은 좀 가격대가 너무 세기 때문에 오천 불 이하면은 뭐 시즌백 정도로 살 수가 있는데, 저는 사실 시즌백보다는 클래식을 계속 보고 있었던지라 가방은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어, 다른 거, 이제 신발, 슈즈 제품을 좀 보러 갔어요. 근데 마침 또 저의 사이즈가 있는 거예요. 제가 삼 호 사이즈를 착화를 하는데 발 사이즈가 진짜 예전에 작다고 말씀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음, 발이 정말 작아서 귀한 사이즈인데 삼 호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박스는 부피가 너무 크고 무겁기 때문에 박스는 과감하게 버리고 파우치에 그냥 이렇게 담아달라고, 포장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구매한 슈즈가 과연 뭘지. 짠! 음, 에스파듀 제품인데 이게 되게 좀 신기한 게 살짝 메쉬 느낌이에요. 이, 이 라탄 소재랑 메쉬가 블렌딩 되어 있는 건데 보시면은 이렇게 좀 여름 간절기에 신기 좋은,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게 보이시죠? 쪽에. 그래서 시원하게 신기 좋은, 음, 여름까지도 충분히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세관 신고를 하긴 해야 되니까, 어, 뭔가 가격적인 부분에서 큰 메리트는 없지만은 조금 더 싸고, 그리고 사이즈가 있다는 점, 그리고 웨이팅을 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서 쇼핑을 할 수 있다는 게 샤넬 면세점의 가장 큰 혜택이 아닐까 싶어요.
두 번째로 구매한 신발은 짠! 램스킨에 요렇게 에나멜 광택이 있는 소재로 이렇게 뭔가 약간 언밸런스하게 맞춰준 발레리나 플래시주예요. 샤넬 신발 구매한 게 지금 거의 한 일 년? 일 년 반 만이라서 너무너무 설렜고 아주 알차게 잘 신을 신발들이라 가끔 데일리 룩도 보여드릴게요. Good 소비. 음, 맛있겠다고. 어. 빵이 차.
음.
어, 좀 더 넓은 테이블로 이동해. 어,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네.
이건 까르보나라. 대형 피자. 지금 먹는 게 아침 겸 점심이니까 많이들 먹으더라고.
그래.
오.
맛있어? 어, 나 피자는 뜨거울 때 먹어야 돼, 그러면.
나나나나. 아. 날씨가 좋아졌네. 날이 좋아요. 우버를 기다립니다. 호텔에서. 오늘은 비버리 힐즈를 가보려고 해요. 사진을 잔뜩 찍고 와야지.
우와, 저 야자수 이렇게 야자수 있나?
아, 비버리 힐즈를 도착했습니다. 설레 설레. 갑자기 공기가 뭔가 맑아진 느낌이에요. 날씨도 좋고 후, 크리스마스 vibe. 너무 예쁘다. 오, 크리스마스 트리. So pretty. 우, 트리. 엄마 트리 실컷 보고 간다. 예쁘다. 진짜 예쁘지? 트리. 응.
나왔다. 오늘은 이번엔 눈 안 감고 아주 그냥 떠, 떠리떠리 하고.
<laughs> 하나 건졌어. 귀여워, 발. 발 세 개. <laughs> 우버 기다리는 발. <laughs> 귀여워.
밥도 못 먹겠다.
프라이드 치킨. 엄마 거, 아빠 거. 오, 맛있겠는데?
이야, 맛있는데?
우, 내 거는 스파이시 치킨.
안 매워.
안 매워? Good?
너무 맛있어.
밥 먹고 돌아가는 길. 안녕, 쥬라기들. 아, 지금 시간이 새벽 두 시 이십 분 정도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안 자고 있는 이유는 일단 엘에이에서의 일정을 다 끝내고, 어, 새벽 다섯 시에서 여섯 시쯤에 출발을 해요. 하와이로. 제가 미국에 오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어, 가족여행이었는데요. 지금 사실 좀 상황이 어지럽잖아요. 근데 위드 코로나가 들어가면서 하늘길이 좀 뚫리기도 하고 되게 많은 여행객들, 관광객들이, 어, 해외로 출국을 하셨는데 제가 출국을 하자마자 오미크론 이슈가 생기면서 자가격리 문제가 심각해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지금 한국을 돌아가면은 바쁜 연말에 회사 출근을 못하기 때문에 좀 많이 걱정스럽긴 한데 일단은 여기까지 왔으니 일을 같이 보면서 일정들을 소화를 하며 가족들과 조금씩 시간을 좀 보내고 있고요. 제가 한 삼 년 전쯤에 오키나와 여행을 가려다가 태풍 때문에 캔슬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이후로 처음 제대로 가는 여행이라서 사실 시월 달부터 기대를 되게 많이 했었고, 어, 그것만 바라보고 일을 했던 건 아닌데 기대 심리가 굉장히 컸었어요. 근데 엘에이에 오면서 이슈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저는 혼자 출국을 했는데, 어, 현금도, 환전해온 현금도 전부 다 잃어버리고, 물론 제 부주의이긴 했지만, 그리고 좀 짜잘짜잘한 이런 잔잔한 이슈들이 많이 의도치 않게 생기면서 제가 너무 속상해가지고, 아, 엘에이랑 나는 뭔가 기운이 잘 안 맞나. 왜냐면은 제가 엘에이를 처음 온 거거든요, 이번에. 그래서 속이 많이 상했는데 내일은 이제 또 하와이로 넘어가기 때문에 가족들이랑 그래도 즐거운 시간 보내자 하고 있었는데 날씨를 보니 저희가 있는 내내, 저희가 있는 기간 동안을 넘어서까지 쭉 비가 내리는 거예요. 하와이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첫 방문인데 사실 되게 걱정이 많이 돼요. 근데 어쨌든 그래도 오랜만에 다 같이 시간을 보내게 되었으니 긍정의 기운과 긍정의 마음으로 잘 안전하게 마스크 착용하면서 개인 위생에 신경을 쓰며 여행을 마무리를 하고 조심해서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제 여섯 시에 차를 타고 출발을 해야 돼서 공항 쪽으로 잠을 자기가 좀 애매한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가는 하와이 지역에 뭐 로컬 맛집이라든지 좀 약간 스팟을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또 K 장녀가 해야 하는 <laughs> 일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잠깐 쉬었다가 저는 바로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엘에이에서 있었던 일정들이 좀 많이 아쉽긴 했지만은 다음에 올 때는 어, 남편이랑 <laughs> 오던가 아니면은 친구들이랑 오던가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까지 혼자 뭔가 외롭고, 어, 물론 지금은 오늘은 엄마 아빠와 같이 보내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뭔가 고독하고 적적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어, 첫날과 둘째 날은 사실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음, 아무튼 그러면은 또 하와이를 들어가서 좋은 경치들 많이 보여드릴게요. 굿밤!